이차 함수 그래프가 나와 있고요. Y축과 만나는 점 A, X축과 평행한 선 그어서 만나는 점 B, 수선 내려서 만나는 점 C. 그래서 요 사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어, 지케이라고 한대요. 그래서 요 부등식 만족하는 K값, 어, 자연수 K네요. 어, 그러면 우리 둘레를 표현해야 되니까 좌표만 찾으면 되겠네요. 근데 이미 A의 좌표 알고 있죠? 어, Y절편 보면 되니까 K제곱 플러스 사. 여기 B의 좌표도 우리가 구할 수 있는데 B의 좌표는 어, Y좌표가 K제곱 플러스 사니까 X좌표는 여기 Y좌표 Y에다가 대입해서 X 구하면 되겠죠. K제곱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 플러스 K제곱 플러스 사. 이거 다 없어지네요. 그죠? 그러면 요거 인수분해해서 요거는 마이너스 X로 묶으면 여기가 x 마이너스 이 케이, 이거는 영. 따라서 영 또는 이 케이인데 여기가 영이고, 그지? 영, 이거고 여기가 이 케이, 요거죠. 그러면 요 가로 길이는 X좌표를 보면 되니까 이 케이고, 세로 길이는 Y좌표를 보면 되는 거죠. 요 점의 Y좌표는 영이니까 빼주면 K제곱 플러스 사. 그러면 둘레는 자, 둘이 더해서 두 배 하면 되니까 어, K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사라고 쓸게요. 자, 요거의 두 배. 자, 요게 지케이거든요. 그럼 여기 지케이인데 그것의 범위가 십사부터 칠십팔까지. 그럼 요거는 왼쪽 거 풀고 오른쪽 거 풀어도 되는데요. 어차피 우리는 자연수 K 값의 합을 구하는 거니까 어, 여기서 적당히 정리를 좀 하면서 푸셔도 될 것 같아요. 이로 또 나눠주고 칠, 여기는 삼십구인가요? 그리고 K제곱, 요거는 요만큼을 요렇게 쓰고 사는 빼주죠. 사는 빼면은 삼, 삼십오. 어, 그러면 어, 이 둘은 이 차이 나는 자연수죠. 자연수. 그러면 그냥 적당히 요 삼보다 크게 되는 거, 이 차이 나는 거 어, 일 곱하기 삼 괜찮죠? 그 다음에 이, 사, 이, 사, 팔, 그 다음에 삼, 오, 십오, 사, 육에 이십사, 오, 칠에 삼십오까지네요. 그죠? 그러면은 K 값은 일, 이, 삼, 사, 오니까 일부터 오까지 요거 더해주시면 어, 얼마일까요? 이거 더하면 십오인가요? 십오?
그래서 정답을 십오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물론 여기서 어, 이거 왼쪽 부분 이렇게 해서 풀고 오른쪽 거 이렇게 해서 풀어서 공통범위 찾아도 되겠죠. 그 안에 들어가는 자연수. 근데 이게 풀 때 여기는 수가 좀 깔끔해서 인수분해가 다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일부터 오까지 일일 때가 딱 그 삼이고 오일 때가 딱 삼십오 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딱 떨어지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인수분해도 되고 해서 그냥 금방 간단하게 풀 수 있을 텐데, 인수분해 안 되면 근의 공식 써야 되고 막 근의 공식 쓰고 나서 어, 그, 그것보다 큰 자연수 이렇게 막 찾으려고 하면 좀 불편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자연수라는 조건을 충분히 활용을 해서 그냥 이 차이 나는, 이 차이 나는 두 수의 곱으로 해서 그 사이에 들어가는 걸 찾는 게 좀 더 빠를 수 있겠다. 그죠? 좀 더 편할 수 있겠다 이거죠. 빠른, 빠른 것도 빠른 거지만 편한 게 좋으니까. 아, 그리고 여기 삼부터 삼십오까지니까 몇 개 안 된다는 것도 금방 알 수 있으니까 간단하게 그냥 자연수를 생각해서 계산해 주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